형님 잘 다녀오셨나요?
뒤집 뻔했어요. 너무 힘들어요. 세팅하고 오느라 혼자 살아야 되잖아 이제. 그 자취하면 전자레인지랑 밥솥 이런 것도 줘야 되고, 밥 해먹는 방법도 알려줘야 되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딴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UMZ 1년, 다음 달이면 1년 되잖아요.
맞아요. 벌써 1년이네요. 많은 일을 했네요, 1년 동안.
어떤 게 제일 생각나세요?
아무래도 최근에 한 황승호를 어쨌든 우리가 스페셜 플레이어로 컨텐츠를 찍어서 입단을 시켰죠. 그게 제일 큰 프로젝트였고 많은 유망주들도 많이 만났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죠. 다 기억에 너무 남는데 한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없는 1년이었네요, 진짜.
저는 근데 선수도 선수인데 현장 가면 부모님들 뵙잖아요. 그게 진짜 저는 부모님들이 대단하다고 느낀 게 카메라도 다 와주고 대회 있으면 픽업 다 해주고
그치, 우리 그 뭐야 유망주 트립 그거 할 때도, 그러니까 우리가 촬영하러 갔는데 우리보다 더 좋은 장비를 부모님들이 <laughs> 촬영하셔가지고 그걸로 영상 또 막 소스도 제공도 해주시고 막 되게 고마우셨잖아요.
예. 맞아요.
전문가 못지않은 실력을 갖고 계셔요, 요새 부모님들이 진짜. 밥도 막 식사도 막 이렇게 챙겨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진짜 너무 감사하네요.
저도 이제 그런 걸 보면서 한 명의 축구 선수가 만들어지려면 이제 부모님들의 노력이나 이런 게 엄청 들어가는구나라는 걸 약간 몸소 느끼게 된 1년이었는데 또 형은 또 오래 그런 걸 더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보기도 했고 우리 엄마가 그 당사자예요. 제가 <laughs> 축구를 오래 했잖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당사자의 얘기를 빌어서 얘기를 하자면 진짜 힘들다. 축구선수 부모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계속 옆에서 케어해주거나 조언을 해주지 않아도 어쨌든 자라는 청소년들 잘 먹어야 되고 심리적으로 케어도 좀 잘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본인 일을 하시면서 그 아이를 돌보는 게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이게.
제가 기사 하나 봤는데 아이의 대회지 결정이 나면 모든 가족들이 거기가 휴가지가 된대요.
그렇죠. 하나로 예를 들면 경주 화랑대기, 초등학교에서 가장 큰 대회가 경주 화랑대기예요. 여름 되면 그 더운데 경주 엄청 더워요. 가족들이 다 가서 아이들 대회 하는 거 보면서 휴가도 즐기시고, 그게 휴가가 휴가가 아니거든요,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러니까 아이가 축구 보러 가는 걸 너무 좋아하시기도 하시겠지만 그렇다고 그 황금 같은 휴가를 따라가서 고생도 하시고, 부모님들이 휴가가 휴가겠습니까? 그거를 아들이 축구선수 하는 기간 동안 축구를 하지 않는 자녀들도 있을 거잖아요.
네.
그 아이들은 피해자입니다. 제 동생이 이제 가장 큰 피해자였죠, 저희 집에서. 왜냐면 우선순위가 그 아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정해져.
이게 부모님 입장에서도 안타깝거든. 지가 좋아서 하는 건데도 안타까워요. 왜냐면 힘든 훈련하죠. 애들 맨날 까맣게 타서 오죠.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우선순위가 그렇게 돼서
어떤 의미로 동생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좀 그런 거 하신 적이 있나요?
아니, 없어요. 커서 잘했어요. 커서. 내가 미안했다, <laughs> 그동안에. 어릴 땐 몰랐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제가 축구를 거의 그만둘 때쯤 되니까 가장 큰 피해자는 내 동생이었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잘합니다.
총각 때 스카우트 생활을 하시다가 네, 아이의 아버지가 되셨잖아요.
저 총각이요? 아, 그렇죠.
그때 봤을 때 부모님 아버지가 되셨을 때 봤을 때 느끼는 감정이 어때요?
다르죠.
좀 다른가요?
다르다는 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번에 황승호를 <laughs> 독일로 보내면서 그전에는 그냥 아, 혼자 떨어져 있더라도 우리가 잘 지원해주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이를 낳아서 이 아이를 키우고 있잖아요. 내 아이랑 어떻게 떨어지지 하는 <laughs> 생각을, 얘를 혼자 해외로 어떻게 보내지? 혼자 어떻게 살게 하지? 막 이런 마음이 드는 거야, 너무. 그래서 요번에 진짜 승호 보내면서 승호 아버님한테 뭔가 말씀을 드릴 때 승호 아버님 부모님도 승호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막 케어를 많이 안 하세요.
아, 맞아요.
승호를 완전 믿어주세요. 근데 저한테 전화가 오죠. 그러면 아버님은 승호를 믿고 다 하지만 그래도 부모님의 마음이 믿긴 하지만 그래도 밟히잖아요. 그래서 승호한테 못 물어본 걸 저한테 어느 순간 막 물어보세요. 그럼 나는 아, 부모님이 진짜 대단하시다. 승호 애한테는 승호를 정말 전적으로 믿어주셔서 저렇게 케어를 해주시는구나 하면서 부모의 마음으로 돌아왔을 때, 그렇지, 내 아이가 저렇게 떨어져 있는데 궁금하지 않은 게 있을 수 있나? 그래서 저는 요번에 부모님하고 통화하면 정말 하나서부터 열까지 세세하게 다 알려드렸어요. 승호가 어떻게 집에 들어갔고요, 집에 들어갈 구조는 어떻고요, 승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고 스케줄은 이렇고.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에 대한 얘기들을 해주면서 아, 이 부모님이 아이한테 뭔가 극성이라고 그동안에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상황들 보면은 아, 부모님이 왜 그래, 왜 저렇게까지 해, 막 이러시잖아요. 아, 그쵸.
이해가 좀 되나요?
애를 낳아보면 알 수 있는 알 수 있고, 그거는 단번에 파악이 되고요. 아이를 케어하는 게 얼마나 부모님들이 축구를 시키는 게 어려운가, 그리고 얼마나 굳은 인내심을 가지고 또 계시는가 뼈저리게 느끼죠. 부모님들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제 딸은 축구를 안 시킬 겁니다.
<laughs> 네, 왜요?
그리고 이렇게 부모님들처럼 저렇게 대단한 결정을 못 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내 애가 자꾸 볼을 차네? 불안해요.
한마디로 그냥
늘 하는 소리인데 부모님은 부모님이 되셔야 된다 라는 말을 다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면에서 부모님들이 얼마만큼의 희생과 노력이 계시는지 잘 알고 있는데, 그래도 정말 특이 케이스로 훈련을 본인이 열심히 시켜서 잘 성공한 선수들도 있겠지만 대다수의 선수들은 부모님은 부모님으로 계셔 주시길 바래요. 축구에 관련된 어떤 그런 조언을 집에 가서 얻기보다는 부모님들이 그냥 내 아이를 믿어주고 오면 수고했다고 한마디 해주고 맛있는 밥 먹는 그 자리 시간이 좋은 거고, 그냥 본인이 잘 쉴 수 있게 안식처가 되어주는 그런 느낌이어야 부모님하고의 어떤 소통이나 관계도 좋아지는 거지.
집은 집의 역할을 해야
그쵸, 맞아요. 그래서 부모님은 부모님의 역할로만 부모님이어야 된다. 이게 가장 기본인데 부모님들도 알고 계실 텐데도 불구하고 한마디씩 하시는 걸 거잖아요. 그거를 안 하시는 것도 대단한 인내고 노력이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은 알아서 잘 하더라고요. 본인들의 꿈이 있다면 말하지 않아도 노력을 한다, 다들. 그런 걸 보고 있으면 부모님은 그냥 부모님이 돼주시는 게 맞다. 아무리 부모님이 노력한다고 해도 아이가 스스로 하지 않는 선수면 프로가 되긴 어렵다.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 좋은 능력을 평가받고 좋은 팀에 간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프로에 가는 게 축구 선수로서의 어떤 성공의 목표 도달 지점이기 때문에 그 목표로 가려면 지금부터 부모님들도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가 스스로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